뭐야, 저 패딩 입은 미친놈 저거 왜 저래? 얼레? <laughs> 자, 앞에 보고 양팔 벌려 잡으세요. 운행 중에 장난치지 마시고요. 시원하게 갑니다. 시원하게. 야, 긴 생머리 아가씨들아, 발 내리고 타라. 의자 닦기 졸라게 힘들다. 그 왜 죄다 발을 저기다 올리고 타, 이씨. <laughs> 발을 왜 자꾸 거기다 올려, 이씨. <laughs> 얼른 올라가, 올라가. 아유, 타가지고 둘이 맞짱 뜨더니 이제 다리 힘 풀렸어 벌써부터? <laughs> 의자에다 발을 왜 올리고 있어? 야, 검은색 바지야, 너 바지 먹었어. <laughs> 2층에서 촬영 중인데 이씨. <laughs> 유튜브 제목 생겼다. 바지 먹은 여자. <laughs> 축하해. <laughs> 유튜브 스타 되겠다, 야. <laughs> 뭐해 이 도라이야. <laughs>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왜 너도 바지 먹고 싶어? <laughs> 그렇지, 굴러가 이씨. <laughs> 저기 선물이야, 선물이야. 가져가, 가져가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그래, 거기 앉아 있어. 그래, 그래. 거기 앉아 있어. 옆에 남자들이 어디가, 어디가 이씨. <laughs> 아, 저기 남자들만 있어. 칙칙해서 거기 앉아 있으라 그랬는데 이씨. <laughs> 자, 우리 옆에 여기 정장도. 어휴, 위에 수트 입어놓고 신발은 쓰레빠야. 참. <laughs> 저 도대체 무슨 패션이야 저게. <laughs> 아니, 옷 그렇게 이쁘게 입고 와가지고 왜 신발은 쓰레빠예요? 아, 운전하느라. 이거 운전은 내가 하는데 왜 네가 쓰레빠를 신어요? <laughs> 그 옆에 두 분하고 같이 온 거예요? 아, 두 분하고. 야, 저 아가씨는 무슨 능력이 있길래 남자 두 명을 끌고 다녀? <laughs> 내가 봤을 땐 돈이 많은 거야. <laughs> 무슨 사이예요? 무슨 사이? 무슨 사이? 친구? 친구예요? 뭐 아가씨가 더 어려 보이는데.
그 옆에 남자들이 좀 잡아줘. 저 아가씨. 저 봐, 저 자꾸 돼지 멱단 소리 내잖아. <laughs> 일로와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배고파? 배고파서 그래? <laughs> 잃어버린 먹이를 찾아서. <laughs> 왜 너도 한번 골라보게? <laughs> 얼른 올라가요, 올라가. 남자들이 잡아주겠지. 예, 그나저나 정장 입으신 분, 그 정장 바지 입고 다리 벌리고 있으면 안 되는 거 알죠? 예, 다리 오므리고 타세요. <laughs> 우리 여기 문 옆에 어머님은 혼자 타셨나? 우리 흰색 집업 입으신 분? 혼자 타셨어요? 아, 혼자 타셨어요? 아, 그 문 옆에 계신 분하고 같이 오신 줄 알았지. <laughs> 근데 문 옆에 계신 분 그 뒤태가 익숙한데? <laughs> 또 일 안 하고 놀고 있네. <laughs> 탔으면 옆에 어머님 잡아드려, 어머님. 그래, 어머님 잡아드려. 그래, 얼마나 좋아. 아이고, 네가 어머님 같다, 야, 씨. <laughs> 자, 이제 두 명 돼요. 어머, 어머, 어디 갈라고? 어디 갈라고, 패딩 아가씨. <laughs> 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 아니, 몇 명이서 온 거야, 여기 패딩 입은 사람들은? 여기 패딩 입은 두 명은 두 명, 둘이서 왔어요? 둘이서? 아, 옆에까지. 네 명? 아, 여섯 명. 집단으로 다니는구나. 아니, 뭐하는 애들이길래 이렇게 떼거지로 다녀? 어디가? 어디가? 자, 저 밀리터리 바지 제 자세가 왜 저래? 뭐야? <laughs> 스쿼트 하는 거야? <laughs> 얘가 헬스장이야, 이 미친놈아, 이씨. <laughs> 뭐야, 저 패딩 입은 미친놈 저거 왜 저래? 얼레? <laughs> 난리 브루스들, 난리 브루스들 그냥, 씨. <laughs> 야, 밀리터리에 스쿼트 하다 말고 왜 그래? <laughs> 아니, 왜 오늘 제정신들이 없어? 제정신들이 없어. <laughs> 저 봐라, 저 바닥에서 저게 뭔 지랄이니 저게, 이씨. <laughs> 얼른 올라가요. 올라가. 올라간대. 3초. 3, 2, 1. 그렇지. 아니 몇 살들이에요? 몇 살? 몇 살? 학생이에요 아직? 다 학생? 중학생? 고등학생? 몇 학년? 2학년. 야, 18살 먹었는데 그러고 타는 거야? 참, 무슨 중학생들도 아니고 이씨. <laughs> 야, 회색 어깨 좀 올려. 안 섹시해. <laughs> 왜? 야, 유튜브에 출연하고 싶으면 네 친구처럼 바지를 쳐먹어. <laughs> 뭐야, 날고 싶어? 대한독립 만세! <laughs> 아, 이거 아주 대단한 애국자 납셨네. 어디가, 어디가? <laughs> 왜 그래? <laughs> 멀쩡하게 생겨가지고. <laughs> 미쳐 날뛰지 말고 친구가 엉덩이로 바지를 씹어먹고 있잖아. 그거나 좀 빼줘 이 자식아. <laughs> 쟤 바지 빼러 나왔다 이씨. <laughs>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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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<laughs> 야, 그 옆에 백바지는 언제 또 절로 갔어? <laughs> 저기 반대편하고 일행 아니야? 왜? 거기가 재밌어 보여? 거기가 재밌어 보여? 왜 거기 있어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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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조심해. 옆에 애들 진상이야. 엉덩이로 바지 처먹는 애들이야. <laughs>
Shot tequila, three shot tequila, four shot tequila.
힘들랬어요. 야, 쟤 바지 먹은 애 저 슬리퍼 안 날리려고 저 엄지발가락 따봉하고 있는 거 봐라. 아주 그냥 따봉충이냐? <laughs> 네가 메신저야? <laughs> 아, 유튜브 홍보하는 거구나. <laughs> 예, 유튜브에 저 나와요. <laughs> 따봉하고 구독 눌러주세요. <laughs> 아유, 참, 저게 제정신들인가 저게 이씨. <laughs> 밥 안 먹고 왔어? 밥 먹었어? 먹었는데 부족했어? 그래서 바지 씹어 먹은 거야? <laughs> 자, 우리 정장 입은 오빠도 저기요, 우리 여기 남자 2명 가운데 아가씨 좀 잡아줘요. 아가씨를 데리고 와놓고 잡아줄 생각들이 없어 왜? <laughs> 저 아가씨 눈 크게 뜨는 것 봐. 졸라 무서워. 이씨. <laughs> 아니 뭐 하는 사람 왜? 그거 뭐요? 어? 그거 뭐야? 어? 아, 니 크록스에서 떨어졌다고? 야, 이 제정신이냐 이씨. <laughs> 그걸 갑자기 왜 말하고 있어 이씨. 뭐? 어? 한 개 없어졌다고? 어? 한 개 없어졌다고? 괜찮아. 저기 구독자들 많아지면은 하나 살 수 있어. 걱정하지 마. 네 친구 엉덩이로 유혹할 거야. <laughs> 어휴, 우리 직원 저 짧은 다리로 우리 옆에 어머님 열심히 잡아주고 있어요. <laughs> 본인 몸도 가누기 힘든 사람인데 어이구, 야, 어머님 내팽개치면 어떡하냐? <laughs> 어디 갈라고? 어디 갈라고? 참, 아니 어떻게 맨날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이것 하고 일하고 이것 하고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살이 안 빠질까잉? <laughs> 저봐, 저봐. 자, 여러분들 가운데 있는 아가씨를 보세요. 예, 열심히 디스코팡팡 홍보 중입니다. <laughs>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? 5,500원 내면 열심히 운동할 수 있습니다. 어머, 저 바닥에 미친놈 누구니? <laughs> 야, 조심해라. 가운데 있는 눈한테 깔리면 너 임마 최소 사망이야 임마. <laughs> 얼른 올라가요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이 낭낭 18세들아. <laughs> 왜들 난리 브루스들이야 이 자식들이. 왜 얌전하게 있지를 못해 왜? 얼른 들어가 얼른. 응. 오야, 쟤 반바지는 다리 졸라 길다. 완전 학인데? 학다리 학다리요? 어휴, 야, 얌전하게 타도 뼈 부러질 것 같아. 가만히 있어. 원래 저 뭐야, 무당이야? 무당이야? 잡기야 물러가라. <laughs> 아이. 저기 우리 검은색 후드티 어디 갈라고? 어디 갈라고? 아, 너도 날씬한 몸매를 원해서 나왔구나. <laughs> 아까 저 언니처럼 걸어보려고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좀 더 걸어, 걸어. 그렇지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<laughs> 그렇지. 자리 찾아서 가야지. 자리 찾아서 가야지. 어디가, 어디가. 어휴, 거기 조심해. 구독자 수 졸라 많은 애들이야. <laughs>
I can't speak for everyone when I speak for myself, though.
이제 와서 얼굴 가리면 뭐 할래? <laughs>
You just want to soothe it out.
자, 우리 빠르게 왔으니까 여기서 잠깐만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뒤에 잡은 손잡이들 <laughs> 놓으시고요. 자, 어깨들 한 번씩 풀어주시고요. 잠깐 동안 휴식. 아니, 우리 직원 옆에 여성분은 진짜 혼자 타신 거예요? 아, 진짜 혼자 타셨어요? <laughs> 가족분들하고 놀러 오신 거예요? 아, 이거 타실 연세 지나신 것 같은데. <laughs>
You see that?
이걸 왜 혼자 타셨어요?
So you know.
가족분들하고 같이 타시지.
Check it.
그래도 이 옆에 든든한 아가씨 있어서 좋죠. 예, 남자보다 낫지. <laughs>
Live for our futuristic flow.
예, 걱정 마세요. 출입문으로 날아갈 일 없어요. 예, 옆에 아가씨가 <laughs> 버젓이 버티고 있어가지고. 예.
Mostly set 9 to 5, 5 days.
예, INCHEON WOLMIDO의 도라르방이에요. 예. <laughs>
I just spread love, burn the we build above and let's make it a place for the kids to love.
아유, 저 새 신발 샀다는데 저 신발이 불쌍하다. <laughs> 그리고 바지를 좀 올려 입는 게 어때요, 우리 직원? <laughs> 바지에 똥 싼 줄 알았네, 이씨. <laughs> 왜 너도 구독자 좀 만들어 보려고? <laughs> 안 돼, 안 돼. 엉덩이 힘을 줘. 그러면 바지를 씹어 먹으면 돼. <laughs> 아니, 어머님을 잡아주라니까 엉덩이를 왜 보여주고 자빠졌어. 엉덩이를. <laughs> 자, 힘들내 직원. 아니, 근데 우리 정장 입으신 분 오늘 무슨 날이에요? 옷을 왜 이렇게 깔끔하게 입고 오셨대? 에? 무슨 날이에요? 에? 마스크 잠깐만 내리고 얘기. 면접? 무슨 면접? 대학교? 아, 아직 대학 안 갔어요? 아, 그래요? <laughs> 대학 졸업하고 취직하게 생겨가지고 무슨 대학교 면접을 <laughs> 아, 면접 보고 친구분들하고 놀러 오신 거예요? 아, 그 면접 혼자 보셨구나. 그죠? 그 옆에 분들은, 친구분들은 대학생이에요? 대학생? 직장인, 직장인. 그래, 너랑 학교는 안 어울려. <laughs> 아, 여긴 직장인이고, 저 청자켓은 대학생? 에? 직장인, 직장인. 아유, 친구들 돈 벌 때 지 혼자 공부하겠다고 학교 <laughs> 면접이나 보고. <laughs> 제일 직장인처럼 생겨가지고, 이씨. <laughs> 아니, 나 처음에 이러고 올라오길래 우리 보험 팔러 온 줄 알았어. <laughs> 자, 힘들내고요. 어우, 드디어 회색도 엉덩이로 바지를 씹어먹기 시작했는데. <laughs> 아, 진짜 뒤로 돌지. 뭐해, 뭐해. 발레하려고? 이번에? 뭐, 왜? 여기 아프리카 TV 아니야. 왜 별풍 받았어? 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예요. <laughs> 바지 처먹은 여자. <laughs> 졸라 웃긴 애들이네. <laughs> 어디서 나타난 애들이야. <laughs> 내가 봤을 때 얘 회색은 제정신 아니야. <laughs> 그치? 친구가 봐도 그렇지? 그치? 그래 보여. 저게 제정신이니? 저봐. 지가 졸라 귀여운 줄 알고 저지랄 하잖아. <laughs> 왜? 그 신발 왜? 그 줘도 안 가져. 더러워. 갖고 가. <laughs> 아유, 보기 드문 관종들이 왔어. <laughs> 자, 이쪽도. 어휴, 저 패딩 입은 남자야. <laughs> 엉덩이 졸라게 크네. <laughs> 그만 보여줘, 그만 보여줘. 엉덩이 그만 보여줘. 어? 여기 문 옆에 있는 누나 못 이길 거면 가만히 앉아있어. <laughs> 자, 이제 가운데 있는 여자가 <laughs> 멋있는 거 보여줄 거예요. 예. <laughs> 예, 저거예요. <laughs> 영역 표시하는 방법. <laughs> 자, 딱 두 바퀴만 더 가겠습니다. 힘들 내시고요. 자, 자리로도 올라가지고. 야, 밀리터리야. 왜 이렇게 부실해? 남자답게 좀 타봐, 남자답게 좀. 어? 뒤에 손잡이 잡고 미친놈아. <laughs> 치질 걸리겠다, 치질 걸리겠어, 이씨. <laughs> 야, 거기서 날뛰면 옆에 있는 어머님 죽어, 오늘. 저 누나 봐라. <laughs> 재활치료사야, 뭐야, 저게. 어머니, 무릎 수술 받으셨어요? <laughs> 어휴, 어머님 관절이 안 좋으시죠? 예, 다리를 뻗으셔야 돼요. 그래야 나중에 불편함이 없으세요. <laughs> 힘든가 봐, 힘든가 봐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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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또 힘들다고 밑에서 또 닭꼬치 처먹고 있겠네. 아유, 잠깐만. <laughs> 자, 힘들내고. 야, 그 염색머리 백바지야. 너 그 키 큰 애랑 붙어있지 마. 너 더 짧아 보여. <laughs> 여기는 여자애가 그 옆에 있는 남자애보다 키 큰 것 같은데. <laughs> 남자들 다 앉아, 앉아, 앉아. 얘보다 작으면 앉아, 앉아. <laughs> 야, 이거 동네 미친 애들 다 갖다 놓은 것 같아 여기다가. 저거. <laughs> 야, 왜 어디 갈라고. 야, 조심해라. 야, 여기 이 구역 관종 나왔다. 관종 나왔다. <laughs> 바지 먹은 관종 나왔다. 그렇지, 그렇지. 달려, 달려, 달려. 그렇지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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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어머. <laughs> 아까부터 저기를 자꾸 기어가네. 야, 네가 누굴 잡아주냐? 네가 누굴 잡아줘? 누굴 잡아줘? <laughs> 자, 얼른 자리로들 들어가고요. 자, 아래 이용하실 분 계시면 운전실 쪽으로 줄 서 계시면 됩니다. 저 봐, 저 회색 노래 나오자마자 춤추는 거 봐, 저거. 씨. <laughs> 고맙다. 너 때문에 구독자 수 늘어나겠다. <laughs> 뭘 손을 자꾸 뒤집어 싸. <laughs> 뭘 그렇게 뒤집어? 뭘 손을 자꾸 뒤집어 왜? <laughs> 자세 봐라, 자세 봐라. 아주 그냥 씨. <laughs> 여기가 요가 학원이냐? 요가 학원이야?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 <laughs> 엎드렸어. 야, 친구야. 그 집어 벗어갖고 제 엉덩이 가려. 씨. <laughs> 자, 마지막으로 한 번씩 더 올려드리고요. 이제 정리하러 갑니다. 힘들내세요. 지금 네가 신발끈 묶을 때냐 이 쇼다리야. <laughs> 얼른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아주 심심하면 기어 나오네. 심심하면 기어 나와 아주 그냥. 우리 키 큰 아가씨는 옆에 경량 패딩이랑 사귀는 사이야? 아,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거지 같아서 주워주는 거야? <laughs> 떨어지기 전에 잡아주면 되잖아. 떨어지기 전에. <laughs> 왜 떨어지면 자꾸 주워와. <laughs> 밀리터리 들어가. 들어가. 그만 나대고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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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를 잡아. 친구 멱살 잡지 말고 임마. <laughs> 친구 멱살을 왜 잡아? 친구 멱살을. 자, 이제 정리하러 가겠습니다. 힘들내세요. 야, 너 집어 왜 벗었어? 저 팔뚝살 떨리는 것 봐, 이씨. <laughs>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
자, 다시느라 수고들 고생들 많으셨네요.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고요. 기계 멈추고 문 열리면 올라오셨던 쪽 반대쪽으로 내려들어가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만 모실게요. 천천히들 내려가세요. 저 남자 왜 나왔니? <laughs> 우리 패딩 입은 남자 측 겨울잠 잔다. 겨울잠 잔다. 오이씨, 일어났어 이씨. <laughs> 자, 여기까지만 모실게요. 예, 올라오셨던 쪽 반대쪽이네요. 천천히들 내려가세요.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고요. 기계 멈추고 문 열리면 올라오셨던 쪽 반대쪽으로 내려들어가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만 모실게요. 천천히들 내려가세요. 저 남자 왜 나왔니? <laughs> 우리 패딩 입은 남자 측 겨울잠 잔.